자, 자, 그 기업체 이제 주제를 기업체 탐방으로 해. 기업체 탐방으로 하고 가로 열고 이제 가야 될 기업체를 한데 장소는 천안으로 했으면 좋겠어. 서울은 접근이 너무 안 좋아. 왜냐면 지금 현재 기숙사 학생들이 많이 있으니까.
저도 기숙사생입니다.
동탄
통, 통학이 세 명, 기숙사 두 명.
아니 현재 천안에 거주하고 있잖아. 아산이니까.
네.
통화는 중요한 게 아니라 학교하고 거리가 가깝잖아. 기숙사에 있고 기숙사에 있고.
서성, 서성동.
너도 이제 동탄이면 거의 서울 가는 것보다 천안에서 활동하기 제일 좋잖아.
네. 네.
천안이고 기업 탐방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천안에 있는 기업이 이 어디로 갈 것인가? 이거를 우리 선배님들이 일하는 장소로 가는 건 좋- 좋다.
네.
왜냐하면 연구가 있어야 돼.
네.
아,
그러니까 어, 아는 사람이 있어야 쉽게 도울 수 있고 어, 우리가 목적하는 바를 순조롭게 진행시킬 수 있는 거야.
예.
이제 거기 선배가 어느 기업체에 일한다. 그러면 그 선배가 여러분이 지금 이 디자인 해놓은 거 있잖아. 동영상 디자인 가면은 뭐 상호를 설명한다든지 그리고 오늘 도와줄 선배가 나왔다. 선배도 선배도 하면 선배가 하고 설, 설, 소개도 하고 선배가 언제부터 일했는지도 잠깐 듣고 그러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도 물어보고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 기업에서는 어떤 일들이 진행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딱 투어를 하면서 선배가 투어를 시켜주겠지. 예. 그러면 여러분들이 동영상도 찍고 그 가는 곳마다 선배가 설명을 해줄 거야. 그러면 설명을 해주면 듣고 또 질문도 하고. 그래서 좀 그 동영상 생각하면서 그런 역동을 생각하라고요. 예? 그러면 선배가 없으면 거기 처음 보는 인사과 뭐 사람 나오면 동영상을 찍게 해, 해주겠냐고. 아니잖아. 그러니까 선배가 있는 곳이야. 그러니까 선배가 또 말을 잘해야 돼. 우리 후배가 오는데 우리 후배가 이제 뭐 한 십오 분 정도 투어를 시켜주고 싶습니다. 제가 인사과 담당자나 총무처라든지 위에 있는 디렉터 팀장한테 이야기를 하면 아 그래라 하지. 안 그러겠어? 그치? 하지 말라 하겠어? 아니지. 그러니까 선배가 있어야 돼. 그러면 리스트를 뽑아야지. 천안에서 이 어떤 기업체에서 일하고 있는 선배가 있는지. 그러면 광민성 선, 선생님한테 가면 천안에서 일하는 리스트가 딱 나올 수 있어.
아, 네.
천안에 어느 기업에서 일하는지 눈에 들어오잖아.
네. 음.
그러면 아, 이 기업이 좋다. 이렇게 해야 우리도 도움이 되고 보는 우리 학생들에게도 동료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런 걸 뽑아야 돼. 근데 또 한 가지 또 고려해야 될 거는 어떤 선배냐도 사실 중요하긴 하거든.
음, 네.
선배가 투어를 하고 잘 전달도 하고 이해를 시켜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두 개를 한번 보라고. 그래서 광민 선생님한테 이 정황을 이야기해서 기업과 선배가 일하는 곳을 찾아서 한 곳을 선정을 하라고.
네.
그리고 디자인된 거 있던데, 아까 디자인된 거, 그 인, 인터뷰 디자인된 거는, 어, 아무튼 요런,
네, 아까 한 거를 일단 이 어제 이것만 조금만 바꾸면 될 것 같거든요.
요런 거는 이제 교수님 좀 도와줄 테니까, 아이고, 됐어, 됐어.
예상, 예상만 일단, 네,
그러니까 이, 일단은 여, 이것부터 확실히 하고, 어, 강 교수님한테 확실하고, 기업, 어느 기업체로 가면 어떤 선배가 투어를 시켜주겠다.
네, 네, 네,
요 정도까지. 그리고 난 다음에 에, 질문 부분들, 그리고 동영상 동선이라든지 디자인은 다시 짜야 돼.
네, 이, 음,
알겠지? 일 단계는 이거 확정해가지고, 그리고 서, 선배하고 연락까지 해가지고, 날짜까지도 맞추고 나한테 와.
네, 네,
그러면 이, 이거는 질문 같은 거는 교수님 좀 기술적으로 써줄 테니까 여러분이 돌아가면서 이제 질문도 하고 이야기도 하고 편한 선배라고 만났다고 생각하고 기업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야, 막.
네, 음, 네, 네.
알겠지?
네, 그럼 오늘 가서 바로 이게, 네,
아, 바로 막 하고. 어. 아주 멋지게 나오겠다, 야.
네.